오 개월 전 대치동 아파트를 지금 팔면 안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며 래미안대치팰리스를 예를 들어 말씀드렸었습니다. 먼저 말씀드리면 전 고객님들께서 래대팰을 팔아달라 오시면 팔지 말 것을 항상 권유드립니다. 현금이 급하시면 어쩔 수 없으나 다른 이유라면 극구 만류합니다. 그래도 팔아야겠다고 하시면 시세편, 매매편, 중개수수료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시세를 정확히 판단하고 매도인들과 매수인들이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 면밀히 검토하시어 여러 의견을 많이 들으시고 천천히 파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네이버 광고를 시세로 보거나 정직하지 못하고 판별 능력이 부족한 중개인의 말을 믿고 몇억 손해보시고 매매가의 흐름을 잘 파악 못해 몇억 손해보시고 중개 수수료 좀 아껴보려다 몇억도 손해보시고 알고 후회하시거나 아직도 모르고 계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요 몇 개월간에도 어김없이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앞으로는 이런 일들이 줄어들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래대팰 예상 가격을 올려달라는 요청이 여러 번 있어 다시 한 번 더 대치동 아파트를 지금 팔면 안 되는 이유를 올립니다. 다소 부족함이 있더라도 그런가 보다 받아주셨음 합니다. 저번 편에서 반포동 반포래미안 퍼스티지와 아크로리버파크를 비교해드리며 래대팰은 아직 가격 회복이 되지 못했으며 최소한 삼십사 평 기준 사십오억에서 사십육억 정도 되거나 버금가야 가격 회복이 어느 정도 되는 것이라 말씀드리며 올해 상반기 정도까지만이라도 지켜보시라 말씀드렸었습니다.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해제되고 사십억까지 실거래가에 올라와 있습니다. 현재 팔십 퍼센트 정도의 가격 회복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 달 정도 동안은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이유는 파는 사람도 얼마에 팔지 사는 사람도 얼마에 살지 아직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도자들과 매수자들이 서로 반응해야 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저만의 데이터와 온오프라인 자료들을 종합하여 분석한 결과는 이렇습니다. 지금 현재 래대팰 삼십사 평의 호가는 사십오억에서 사십육억 정도가 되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도 그 이하에 파시거나 팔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일단 결론적으로만 말씀드리면 사십이억 선에서 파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 생각되고 그 이후 상반기 직전 후에 사십오억에서 사십육억 선의 매매가가 예상되고 학군 성수기 십이월 일월 사이에는 최소 오십이억에서 오십오억 이상의 매매가가 예상됩니다. 물론 오르는 시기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매도인들과 매수인들의 반응 속도와 결정 시기를 정확히 다 헤아릴 수는 없습니다. 제도적인 영향이 없는 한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흔히 대치동, 반포동, 압구정이 강남의 트라이앵글이라 생각합니다. 같은 강남이지만 오르는 이유는 다 다릅니다. 여기에서는 각자가 가지고 있는 지역적인 특색이라 짧게 말씀드립니다. 압구정은 신드롬과 같은 성격으로 지나칠 정도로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반포는 신규 공급이 계속되는 가운데도 지리적인 특색과 토지거래허가구역의 수혜를 받아 상대적으로 많이 오른 것도 사실입니다. 예상이지만 앞으로 래대팰과의 비교 단지가 반포래미안 퍼스티지가 아닌 다른 신축 단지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느 지역이든 신축의 개념은 건축연도가 아닌 그 지역의 제일 새 아파트라는 점입니다. 앞으로 당분간 대치동 학군 내 신규 공급은 없습니다. 이제 남은 건 래대팰이 오를 일만 남았다 생각합니다. 상담 고객분들에게는 자세히 설명드리지만 여기에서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상승할 일만 남은 래대팰을 안 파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최소한 연말까지 심사숙고하시길 바랍니다. 또한 연말까지 가서 파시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권유드립니다.